우리는 요즘 가정의 달 5월을 맞아서 가정의 회복 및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과 또 그들의 가정, 그리고 그 가정 안에서 보여지는 여러 문제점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지난 3주간 우리가 살펴봤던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으로 이어지는 그들의 가정의 문제들은 700년가량이 흐른 후에 다윗의 가정 안에서도 그대로 나타나게 되었고, 인간이 가진 죄악과 연약함의 한계를 뛰어넘지 못한 이들의 갈등은 결국 이스라엘 사회의 혼란과 분열로까지 이어지게 되던 모습을 우리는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들을 사용하셔서 예수 그리스도 육신의 조상들로서 사용을 하셨고, 모든 허물과 약함 속에서도 자기 백성을 구원할 복음의 능력이 세워지는 아주 중요한 원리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그 유명한 사마리아 지역의 수가성에서 만났던 우물가의 여인입니다. 남쪽 지역에 위치한 예루살렘에서 이 북부의 갈릴리로 가려면 당연히 지나가야 하는 그런 지역이 사마리아 지역입니다. 우리가 한국을 예로 들어서 보더라도 목포에서 서울까지 가는데 이 논산이나 천안, 이 충청도 지역을 통과하지 않고 갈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습니다. 우회해서 가려면 굉장히 멀고 또 서해안 백길로 올라가야 되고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는 것이 왜 이 당시에 문제가 되었느냐면, 예수님 당시에 사마리아 지역 사람들은 일반 유대인들과 사이가 좋지 못했습니다. 남북 이스라엘이 멸망할 당시에 이방 민족들과 혼혈이 된 주민들이 다수 거주하던 지역이 사마리아였고, 이러한 모습들을 못마땅하게 여겼던 유대인들은 이 지역과는 교류도 하지 않으려고 했고, 여행할 때에도 일부러 멀리 돌아다니기까지 하는 등 서로에 대해서 상종을 못할 존재들이다라고 여겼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자, 그러던 차에 예수님은 긴 여행길에 지쳐서 수가성을 찾았고, 마침 우물이 있는 곁에서 여장을 풀고 휴식을 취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을로 들어가서 음식을 구해 오려는 동안에 드디어 문제의 여인과 조우하게 되는 것입니다. 당시 광야 지역의 우물은 이 두레박이 없으면 물을 퍼 올리지 못할 정도의 깊이였고, 또 아무런 도구가 없었던 예수님은 매우 갈증이 나고 지쳐있는 상황 속에서 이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라고 청을 합니다.
이 정확한 원어의 표현을 보면 내가 물을 좀 얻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라는 매우 공손한 표현입니다. 이에 대해서 이 여인의 반응은 매우 퉁명스럽습니다. 요즘식으로 표현을 하자면, 아니 웬일로 댁 같은 양반이 나 같은 이 XX에게 물을 달라고 그러슈 하는 어떤 그 짜증과 까칠함이 확 배어나오는 그런 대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처음 보는 외간 남자에 대한 경계심 때문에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이 여인은 애초에 상처투성이의 여인이었습니다. 이 여인에 대해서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들이 결코 놓쳐서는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 대목을 보면서 이 여인 방탕하게 살았고 남편을 다섯이나 갈아치운 행실이 좋지 못했던 여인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경을 읽어 나가면서조차 우리는 쉽게 인격 살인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쉽게 한 사람의 됨됨이를 규정지어 버리면 성경 말씀 해석하기 참 쉽습니다. 상종 못할 이 악독한 여인이 예수님을 만난 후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라도 용서하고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고로 우리들도 예수님을 만남으로 새 사람이 됩시다. 아멘. 이런 식의 말씀을 여러분 많이 접해 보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러한 시각과 관점들이 굳이 틀렸다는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 되면 결국은 사람의 열심과 공로로서 구원과 은혜를, 이 구원과 은혜를 쟁취할 수 있는 대상으로 여겨지게끔 만들어 버린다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 주심은 뒷전이고 사람의 열심과 사람의 공로만이 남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이 여인이 왜 이처럼 상처투성이의 퉁명스러운 그런 까칠한 성격으로 등장을 하는가? 이 비밀은 바로 이스라엘의 결혼 제도에서부터 비롯됩니다. 많은 이들이 이 여인을 가리켜서 창녀라고 하는데 당시 배경 속에서 이스라엘 남자들이, 보편적인 이스라엘 남성들이 창녀와 혼인을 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여인에게 5명의 남편이 있었던 걸까요? 바로 이 여인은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 남아있었던 형사취수제, 그러니까 계대 결혼법의 희생양이었던 겁니다. 이 개념이 룻기에도 등장하는 제도입니다만 당시 사회에서 여인이 후사가 없이 남편을 잃었다면 남편 집안 측의 남자들 중 한 사람이, 대개는 그 형제 중에 한 사람이 이 여인과 또다시 혼인을 해서 자녀를 낳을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제도였습니다.
즉 당시 사회에서 홀로 된 여인이 자녀마저 없다면 어떠한 사회적 안전망 안에서 보호받지 못하는 그런 시절이었기 때문에 그 여인의 삶을 보장해 준다라는 차원에서, 그리고 그 집안의 대를 이어간다라는 차원에서 형사취수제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룻은 남편을 잃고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오지만 그녀에게 남은 것은 늙고 병든 시어머니를 부양해야 하는 처절한 삶의 현실뿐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이 룻을 불쌍히 여겨주사 보아스의 타작마당에서 그와 만나도록 하셨고, 보아스를 만난 룻은 소위 말하는 인생 역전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룻과 보아스 사이에서 태어난 그 아이로 인해서 나오미는 손자의 양육자가 되면서 모든 인생의 고통과 시름을 잊을 수 있게 되었고, 이 아이는 훗날 장성해서 또 다른 아들을 낳게 되고 그 아들이 바로 누굽니까? 이새입니다. 이새. 1세, 2세, 3세 할 때 그 이새가 아니라 다윗의 아버지 이새를 낳았던 겁니다. 그래서 다윗의 아버지 이새가 그로부터 태어나게 되고 룻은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족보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왕조가 이어져 왔고, 훗날 룻과 보아스가 만났던 그 베들레헴 타작마당 인근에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가 탄생하게 된 겁니다. 오늘 우리들이 만나고 있는 이 우물가의 여인은 기구하게도 같이 살게 된 남자들마다 변고를 입게 되고 이 수가성 마을 안에서는 모든 사람들의 기피 대상이 되어버렸던 여인이었습니다. 이 소위 말하는 서방 잡아먹는 여자, 이렇게 낙인이 찍혀버린 그런 여인이었던 겁니다. 당연히 이 여인은 자신감이 없어지고 절망감과 우울감으로 인해서 사람들을 만나기 싫어하는 대인 기피증에 걸리고 말았던 겁니다. 아무도 이 여인을 살갑게 대하지 않았었고, 이 여인 또한 이제는 그 누구와도 마음을 열고 대화를 나누려고 하지 않게 된 겁니다. 그저 남들 눈에 안 띄는 것이 자신을 향한 입방아를 잠재울 수 있는 길이었고, 아무도 밖에 나오려고 하지 않았던 그 대낮의 뜨거운 시간에 홀로 물을 길어 올리기 위해서 우물가에 나왔던 겁니다. 이처럼 내면의 상처로 인해서 정상적인 사회생활이 매우 힘들어진 여인이었기 때문에 누군가가 자신에게 접근해서 말을 건다면, 그것도 처음 보는 유대인 남자라면 어땠을까요? 당연히 퉁명스러울 수밖에 없겠죠.
그마저도 그다지 호감 가는 그런 인상도 아니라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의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라고 성경에 이사야서에 묘사될 만큼 외모로 봤을 때는 아무 별 볼 일 없는 이 유대인 남자가 말을 걸자 여인은 짜증 섞이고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여인이 가지고 있었던 구체적인 내면의 문제가 무엇이었을까요? 이 여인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외부적인 요인에서부터 찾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여인의 문제였던 겁니다. 그래서 남편들로 대표되는 자신의 외적 환경에 매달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자신이 기대와 희망을 걸었던 그런 존재들로부터는 아무런 답을 얻지 못합니다. 점점 희망은 사라져버리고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되겠다라는 악만 남게 되는 겁니다. 세파에 시달리다 보니까 점점 독해지고 거칠어지고 공격적이 되고 그렇게 변해가는 겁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준비가 딱 갖춰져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준비입니까? 언제든지 누구와 어떤 장소에든지 물어뜯고 싸울 준비가 딱 갖춰져 있는 겁니다. 누군가가 조금이라도 자신의 심기를 거스르거나 조금이라도 자신의 이익과 자신의 주장과 자신의 생각이 이게 좀 침해받았다라고 생각을 하면 아주 죽기 살기로 불을 내면서 덤벼들어서 물어뜯고 막 그렇습니다. 언제나 피해의식에 또 자기 연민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절대로 먼저 남을 돕거나 호의를 베푸는 일, 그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은 사실은 신앙의 유무와 상관없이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얼마든지 보여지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자기의 주변, 자녀들, 배우자에 대한 것, 자신의 처지, 자신이 걸고 있는 희망, 자신의 주장, 의견, 생각 등이 딱 건드려지면 불같이 화를 내거나 겉으로는 화를 안 내도 속으로는 아주 끌탕을 하면서 간신히 억누르는 모습들, 그런 모습들 많이 보이지요. 여러분, 이런 분들 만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유, 뭐 그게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워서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품어주고 어루만져주고 용납해줘야 합니다. 왜 그러겠어요, 그분들이? 어려서 그런 겁니다. 어려서 그런 거예요. 아직 신앙이 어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회복하고 성장할 수 있을 때까지 우리가 품어주고 기다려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한 사랑을 베풀 때 그 사람도 나중에 시간이 흐르면 알게 되는 겁니다. 아, 그때 그분들이 나를 위해서 엄청나게 참으면서 기다려주고 견뎌냈었던 거구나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도 그렇게 받은 사랑을 이제 또 다른 그런 사람에게 가서 베풀게 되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여인의 근본적인 문제가 어디에 있다라는 것을 이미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녀가 가지고 있는 모든 상처와 문제점들의 해결 방법과 내용이 되는 뭡니까? 메시아, 구세주를 알려주기 위해서 본문 10절과 같이 서서히 자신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자, 본문 11절과 12절의 말씀을 보면 복음에 목말라 있고 메시아의 구원에 목말라 있는 이 여인이 자신의 속을 싹 감추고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이 남자가 기존에 겪었던 이 사람들하고는 다르다라는 것을 느끼고 있었던 겁니다. 거친 인생을 살아오면서 이 여인 눈치는 백단이 되어버렸던 거죠. 이 여인은 자신의 바램, 즉 삶의 모든 문제들과 고민들이 남편으로 상징되는 이 세상의 가치 질서로는 해결되지 못한다라는 것을 이미 깨닫고 있었던 여인이었습니다. 13, 14절의 말씀을 자세히 보면 이 여인은 마음의 상처가 깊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없었느냐? 그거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 여인에게는 당시의 삶 속에서 다른 대안이 없었기 때문에 그저 현실에 순응하면서 그렇게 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영원한 생명의 가치를 듣게 되자 이 여인은 이제까지의 까칠함과 무례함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께 간구하게 되는 겁니다. 이 대목에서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남편을 데려오라 라고 언급을 합니다. 남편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남편이라는 존재는 이 여인에게 있어서 아킬레스건이에요. 이 여인의 인생 속에서 뜨거운 감자와 같은 존재가 바로 남편이었습니다. 자신에게 있어서 아무런 도움과 역할을 해주지 못하는 존재였지만 다른 대안이 없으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살아갔던 그런 남편들이었습니다. 또한 이미 여인은 5명의 남편을 가졌더랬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이 사는 남자는 그저 자신의 몸을 의탁하기 위해서 어쩔 도리 없이 동거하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을 만난 이 여인은 영적인 감각이 되살아나는 겁니다. 자신의 앞에 있는 이 낯선 유대인 남자가 그냥 지나가는 여행객이 아니라 자신의 영적인 갈증과 갈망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선지자라고 여겨서 이제 진심을 다 털어놓는 겁니다. 20절의 말씀을 보면 얼마나 이 여인이 진리와 참된 예배를 갈망하고 또 갈급하게 여겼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지요. 즉 이 여인은 이제 하나님과의 동행함으로써, 하나님과의 동행으로서 마음의 시선이 옮겨지게 되고, 만약 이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말씀하기를 나를 따라서 이제 사람을 낚는, 사람을 길어 올리는 그런 제자가 되자라고 하셨다고 한다면 아마 선뜻 따라 나섰을 법한 상황까지 아마 이르렀을 겁니다. 이제 영적인 눈이 떠진 이 여인은 예배를 언급하면서 자신에게 진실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고백합니다. 본문 20절의 말씀을 보면 이 여인은 사마리아 조상들이 예배를 행했던 그리심산에서의 예배를 탐탁지 않게 여기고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의 예배만이 진짜 예배다라고 했고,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리심산에서 드리는 예배가 진짜다라고 주장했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이러한 지역의 갈등 속에서 이 여인은 자신의 신앙의 중심을 잡지 못하고 있었고, 자신 앞에 놓여있는 이 수많은 문제들 속에서 나아갈 방향을 찾지 못하고 그저 좌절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여인 앞에선 우리 예수님은 참된 예배라는 것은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예배를 행하는 이 지체들의 심령에 달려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24절 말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이 말씀 안에 이 우물가의 여인이 그토록 갈급해하고 사모하고 있던 모든 답이 들어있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참된 예배함의 교제를 나누는 사람은 남편으로 상징되는 이 세상의 환경과 나의 처지와 나의 조건에 따라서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심령의 중심이 하나님 안에 딱 박혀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흔들리거나 불안하지 않는 이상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죠. 결코 세파에 좌지우지 되지 않고 항상 복음의 가치만을 쫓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말씀하시길 그리심산도 아니요 예루살렘도 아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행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장소와 거짓 전통에 얽매여 있었던 이 여인을 해방시켜 주셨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중요한 본질적 내용을 알려주셨던 겁니다.
많은 이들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행한다라고 하는 개념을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신령과 진정이라는 표현의 정확한 의미는 나의 열심과 정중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린다라는 그런 의미보다는 성령과 진리의 말씀으로 예배를 행한다라는 것이 정확한 표현이고 개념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영어 성경에 좀 더 정확한 번역이 있는데 must worship in the spirit and truth 라고 되어 있습니다. In the spirit 이라고 하면서 정관사가 붙고 대문자로 표현을 합니다. 당연하죠. 성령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을 올가매고 있었던 비본질적인 것들, 율법적인 구속으로부터 이 여인을 해방시켜 주셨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은 있었지만 도대체 어떻게 믿어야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인가 라는 것을 모르고 답답해하면서 현실에 찌들어 있었던 이 여인에게 참된 예배자의 정신과 내용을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이 여인은 이제 자신 앞에 있는 이 볼품없는 남자가 그토록 고대하던 메시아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드디어 이 여인의 영혼은 활짝 열리게 되고 예수님과 인격적인 대면을 하게 된 겁니다. 성령과 진리의 말씀으로 행하는 예배라는 것이 이 여인에게 깨달아지게 됩니다. 또한 이제 이 여인의 앞에는 진리이신 예수님이 깨달아지고 예수의 영이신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껏 우물가에서 자신과 이 예수님이 마주쳐서 행했던 모든 대화와 행동들과 마주했던 이 순간들이 바로 예배의 시간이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응답, 자비와 은혜 주심으로 용서함을 얻고 또 말씀을 받는 예배의 가장 기초적인 과정들이 예수님을 만난 이 짧은 시간 동안에 자신에게 일어난 일임을 그대로 깨닫게 된 것입니다. 우리 지금 주보를 봐도 예배 순서가 쭉 길게 나와 있는데 다 이러한 순서에 의해서 이런 예전과 예배의 어떤 예식이 우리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25절의 말씀을 보면 이 여인의 성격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이미 이 여인은 예수님이 메시아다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눈치가 백단인데 그걸 몰랐겠습니까? 그리고 성령 충만했는데 그걸 몰랐겠습니까? 그러나 감히 자신의 입으로 고백하지 못합니다. 애둘러서 그냥 삼자 화법으로 말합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그가 다 알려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했지만 사실 여인은 이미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으로부터, 눈앞에 있는 그 메시아로부터 확인받고 싶었던 거예요.
26절의 말씀과 같이 예수님께서 직접 당신이 그리스도임을 밝히는 그 확증을 딱 해주시고 나니까 이제 이 여인 어떻게 됐습니까? 믿음의 확신을 갖고 마을로 뛰어들어가서 이제 메시아를 내가 만났노라 전도하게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이 상처투성이 좌절과 절망 속에서 사람을 기피하며 은둔하듯이 살아가던 이 여인의 영혼의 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여인은 자신이 얻은 해방과 그리스도 안에서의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은둔 생활을 접고 이제 사람들 앞에 나가서 메시아를 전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 이제 이 뒷이야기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 여섯 번째 남자와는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을까요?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성경은 이 여인에 대해서 더 이상 아무런 이야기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시길 이처럼 예수의 영이 함께하는 자에게는 더 이상의 억압과 좌절이 없다라는 것을 선언하십니다. 고린도 후서 3장 17절 말씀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고린도 후서 3장 17절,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으로부터의 자유입니까? 무엇으로부터의 자유함을 얻었다라는 겁니까? 그 답은 로마서 8장 1절 이하의 말씀에서 또 이렇게 증거가 됩니다. 로마서 8장 1절 이하의 말씀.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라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이 말씀이 이제 예수님을 만난 이 우물가의 여인뿐만이 아니라 이 시대에도 이 자리에도 아직까지 세상이 주는 질고와 그 고통, 나의 그 허영심과 나의 못난 자존심이 주는 그 탐욕과 정욕의 올가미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모든 이 시대의 우물가의 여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요? 예수님을 어떻게 인격적으로 체험하는가? 바로 말씀 안에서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좀 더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성경의 어느 구절이든 상관없습니다. 신약이든 구약이든 관계없습니다. 말씀 안으로 깊이 들어가서 그 말씀과 이어지는 문맥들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여러분 직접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안 느껴집니까, 여러분? 그럴 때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는 그럴 때 하는 겁니다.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주시고 다 쓸어주시고 그런 거 기도 아니에요, 여러분. 물론 기도를 우리가 항상 해야 합니다만 특히나 말씀 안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우리 주님은 분명하게 만나주십니다. 그 체험이 없이, 말씀으로 예수를 체험한 그 체험이 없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해가 안 되고 납득이 되질 않습니다. 믿음의 삶이라는 것이 이게 뭐 비합리적이고 괜히 나만 속고 손해보는 느낌이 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들 주변에도 여러분 한번 보세요. 함께 신앙생활 하다가 소위 말하는 이 교회 생활을 접은 그런 분들 많이 있죠. 왜요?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냥 감정적인 종교활동, 기복적인 종교활동만 하다가 사람에게 치이고 사람에게 상처받고 속으로 쌍욕을 하면서 교회 떠나는 겁니다. 또는 자신이 처한 상황이 힘들고 불만족스러운데 그것을 해결해 주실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니까 자꾸만 인간적인 방법으로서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몸부림을 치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의 모든 문제는 다 영혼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문제는 영혼에 있는데 육신의 수단들로 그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하니까 해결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절대로 안 되죠. 영원히 안 됩니다, 여러분. 번지수를 제대로 찾아가야 해결책을 만날 수 있는데 항상 엉뚱한 곳에 가서 자신의 피곤함과 자신의 고통을 아무리 쏟아놓고 울고 두드려 봐야 그냥 자기 자신만 우스꽝스러워질 뿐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베다니 가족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체험하지 않으면 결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난 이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체험했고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다만 그런데도 왜 나의 문제들과 이 고통들은 해결되지 않는단 말입니까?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죠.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즉 예수님을 계속 만나야 하고 만나서 그냥 한번 만나는 걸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교제하면서 함께 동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이미 예수님은 우리들 안에 동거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이 사실을 잊고 다른 곳을 헤매면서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이러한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시길 말씀과 기도가 아니고서는 이러한 것을 이룰 수가 없다라고 하셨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특히나 우리가 살면서 조용한 자리에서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반드시 가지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물론 바쁘고 분주하게 하루하루 그렇게 허덕하면서 우리는 살고 있지만 그 삶의 환경 속에서 분명히 만들어낼 수 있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책상 앞에 앉아서 성경을 펴고 직접 본문을 천천히 읽어가면서 그 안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손길을 한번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말씀 안으로 들어가서 이 무아지경의 상태에까지 이르게 되면 이전까지 내가 누릴 수 없었던 평안과 기쁨과 안정감이라는 것이 찾아오게 됩니다. 더 이상 불안하지 않고 더 이상 고민이 되지 않습니다. 이것이 이 시대 수많은 우물가의 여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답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하셨습니다. 그 권세를 가지고 여러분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저기 수십 년 앞길이 창창하게 남아있는 이 여러분들의 인생길이 변하고 또 여러분의 인생이 담고 가는 그 내용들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완전히 뒤바뀌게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복음의 사실을 함께 누리며 즐기며 기뻐하는 자리에 서서 이 세상을 압도해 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베다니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그의 영으로 인하여 당신께서 준비하신 모든 충만한 복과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품고 우리 각자에게 허락된 이 삶의 지경 안에서 헛된 것들 이제 찾아다니지 말고 헛된 것에 이제는 더 이상 기대를 걸지 말고 오직 말씀 안에서 예수를 체험하고 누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함으로 이제는 하나님과의 귀한 교제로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예배의 정신을 붙들고 오직 말씀 안에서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누림으로써 진정한 자유와 기쁨을 마음껏 누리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인생길이 다 되시길 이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